와야지, 니가 와야지. 와, 든다. 아무도 없습니다. 와. 와우. 자, 해무침도 하고. 자, 학꽁치 나옵니다. 드디어 학꽁치 들어왔어요. 작년에 제가 여기서 많이 잡았는데, 자, 아, 좋다. 드디어 학꽁치 나옵니다. 수심은 2m고요. 학꽁치가 있습니다. 자, 입질 히트. 한 마리 옵니다. 또 삼수. 어서. 모르면 못 받는 통신지원금 80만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내는 월 요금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라서 이거 안 받으면 결국 나만 손해를 보는 겁니다. 통신지원금 80만원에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할인 72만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하는데요. 약정이 남아있어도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지금 사용 중인 상품보다 얼마가 이득인지 확인만 하셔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20%까지 보상을 한다고 하니까요. 다른데 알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365일 상담을 한다고 하니까요. 1533-5408로 전화를 한번 꼭 해보시고 더보기란 고정 댓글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부남대형 항상 캠핑하고 낚시하고 좋은 곳도 많이 돌아다니고 소개를 많이 시켜드리는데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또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씨알도 괜찮다. 씨알도 괜찮다. 와.
너무 멋있는데? 아유.
자, 학꽁치 나옵니다. 나이스. 후후. 자, 들어가세요. 좋아, 좋아요. 학꽁치가 들어오면, 얘는 학꽁치 들어오면 못 빠지기 때문에 당분간 나옵니다. 당분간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자, 히트. 나이스. 계속 나옵니다. 입질. 우후. 히히. 히히.
종놈은 빠지거라.
좋아, 좋아요. 왔다, 힘쓰는 거 봐라. 와야지, 니가 와야지. 좀 멀리 하면 크겠는데.
학꽁치가 여기는 많이 있어요. 자, 히트. 아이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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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일 또 잡아오이소. 내일 또 잡아오이소.
또 옵니다. 그래, 오호. 네 마리. 스파타! 이런다. 왔어. 그래. 아, 왔습니다. 또. 왔어. 바로 3. 왔구나, 왔구나. 자, 든다. 좋아요. 들어가세요. 또 바로 바로 앞에. 아, 또 히트.
놓치지 않을 거예요.
연타 히트. <laughs> 어다. 예. 형님, 발 앞에 나왔어. 발 앞에 3m. 아주 좋아요. <laughs> 삼켜뻔네. 삼켰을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래. 좋다. 계속 나온다. 큰일 났다, 오늘 막. 지금 사람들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이거 큰 놈 잡아봐야 되겠네.
더체롤.
아, 또 바로 앞에. 아, 입질! 오케이. 아, 빨랐나? 있다, 있다, 있다. 있어, 있어. 이. <laughs> 바로 바로 앞에 막, 쎄.
이 형 되게 잘한다.
좀 큰 사이즈 한번 잡아봅시다.
난 놈이지.
어허, 이 정도 학꽁치는 학꽁치입니다. <laughs> 딱 초밥용, 초밥용. 등딱이 딱 해가지고 한 마리 통째로 막 초밥용 딱. 기가 찹니다, 이거.
내일 또 잡아오이소.
기다려야 돼, 이거. 앞에 부리로 건드린단 말이야. 자, 입질 왔다. 아.
나 뒤지세요.
있지? 히터. 힘 좀 쓴다. 자, 또 나왔습니다. <laughs> 재밌겠지?
그 어려운 걸 자꾸 해냅니다, 내가.
뭐 좀 보러 오셨습니까? 아, 좋다. 아이고, 좀 멀리 있는데 크네. 와따, 힘 좋네, 이것들. 장난 아니네. 이 먼 바다에서 왔나? 히트. 편집 안 해도 되겠다, 씨. <laughs> 아, 요거는 좀 작네. 아니네. 어이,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 아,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어호호호호호. 7수. 자, 10수까지만 하고 또 마리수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온다, 온다. 새우가 달려있나?
들어와.
새우 있네.
놓치지 않을 거예요.
오이라. 이래 살짝 10cm 탁 움직이게 차면 새우가 있는 확률이 높거든. 그럼 두 번, 세 번 챌 수가 있는 거라. 아, 요거 쓰면 돼. 자, 또 왔어요. 자, 여기는 외포. 지금 2월 말부터 해가지고 멸치배가 움직였습니다. 움직이고 지금 보니까 저 이제 갈매기 보이죠? 멸치배가 없으면 갈매기가 없습니다. 없고, 갈매기가 이렇게 딱 날아다니고 할 때 멸치도 많이 드시고, 낚시도 많이 하시고, 여기 넓고 이래가지고 캠낚하기 너무 좋고 차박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제 예전에 보면 요 반대쪽에 외항에서 전갱이도 많이 잡았고 했기 때문에, 멀리 요 전갱이 낚시도 되고 감시도 됩니다. 이쪽에. 그러니까 재미나게 또 낚시하러 오십시오. 자, 여기 뭐 멀리 보면은, 자, 중앙 집 보이죠? 아, 카메라 바꿔니까 엄청 잘 보이네. <laughs> 땡기도 잘 보이네. 자, 여기 뭐 우리 동생이 하는 데인데, 또 멸치 드시고 싶은 분은, 여기서 또 뭐 맛있게 드시고, 멸치 코스 해가지고 가격을 내려 가지고, 예, 좋습니다. 가격대도. 오케이.
쭈빼기.
좋다, 좋아.
넓게 찍어요.
저는 회입니다.
요새 다 보이게.
아, 위로 올라가니까 NG네. 아, 신기해, NG. 이야, 뭐, 끝났습니다. 요리 투어. 아, 저 마지막에 소고기까지.
저 돼지고기 있다.
우리 투투니, 우리 구독자님들 이렇습니다. 와우. <laughs> 소고기만, 와. 와, 고기 좋습니다. 이래 또 사네. 너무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와. 자, 해무침도 하고.
사장님.
자, 물김치에. 좋습니다.
<laughs> 오빠 요번에 먹는 거 해봐. 저번에 구박 받았잖아.
아니, 한입 맛집이요.
어.
아이고, 하겠습니다.
아.
아니 갑니다.
이름, 안녕하십시오. 아, 손은 이름 먹어야 됩니다.
오빠 여기까지 같이.
아, 손은 이름 먹어야 됩니다. <laughs> 아, 좋다.
와.
와.
살아있네.
아니 형이 너무 뿌듯하게 보시네.
살아있네. 야, 요리 잘 먹는 게 복이다.
와.
맞아요.
됐다, 됐다, 됐다. 그대로 먹어, 진짜.
와, 브로맨스.
조금만 해야 된다니까.
아, 아, 난리 났다.
끝났다, 끝났어.
막 터진다, 터져. 와.
이 육즙이 싹 살아나요.
와.
오, 야, 야.
와.
이빨이 필요 없다. 이 임플란트 2천만 원씩 가는데 필요 없.
74배.
아, 요는 요쪽으로 씹어, 요쪽으로.
또 다른 맛.
몇 년생이?
양쪽으로.
73. 야, 근데 우리 와이프 71년.
끝났. 고기 육즙이, 와, 야.
어.
고기 다르지?
국물 삼키는 거, 이 육즙 삼키는 걸 느껴져, 이제.
와.
아, 이봐라, 마무리. 벌써 삼켰습니다. 예.
어, 벌써 다 먹었나?
끝났다. 와, 너무 좋다.
아예. 그래서 이렇게 그렇게 먹지. 식당에서 그래 먹으면 난리 난다니까요.
식당에 이래
<laughs>
말을 섭지.
보면,
된장 많이 넣는다.
그러니까.
쭈빼기.
자, 캠핑의 맛은 항상 다크미 양념볶음이죠. 이거. 닭똥집, 예, 요걸로 또 마무리 하겠습니다. 우리 GI 글로벌 감사합니다.
뭐 때려, 이거.
어, 됐다.
조명직이네.
자, 안 흘립니다. 자, 보이소, 예, 저, 경력 알죠?
아, 조명직이다, 조명직.
7년.
야, 조명직이네.
와.
아, 진짜 닭꽁치 먹고 싶었는데.
안 흘려잖아. 안 흘려잖아.
아, 번질번질하네.
안 흘려잖아.
저 작은 데에서 다 식당한 사람들인가?
번질번질하네. 아니, 되네.
잘 팔리고 있습니다. 아.
복 없으면 못 잡는
그 뭐 잡힌 거 그 뭐 어디 시장에서
내 평생에 한번 잡을 수 없는 돈.
뭐 잡힐 때도 있는데 잡히면은 그 구포에 어디서 뭐 식당에서 뭐.